2년 전 양양에서 산불 계도 비행 중이던 헬기가 추락해 탑승자 5명이 숨진 사고의 원인이 헬기 기능 이상으로 밝혀졌습니다. 국토교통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보고서를 통해 사고 당시 헬기 꼬리 부분 날개의 회전 또는 날개각 조절 기능 이상으로 헬기가 추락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추락 뒤 화재로 기체가 모두 전소해 꼬리 회전 날개 기능 상실에 대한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조사위는 또 서울지방항공청에 산불 진화 임무와 관계없는 인원의 헬기 탑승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권고하는 한편 강원자치도의 산불 진화 임차 헬기의 사고 방지를 위한 관리 감독을 강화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앞서 지난 2022년 11월 양양군 현북면 일원에서 산불 진화 계도 비행 중이던 헬기가 추락해 헬기에 타고 있던 기장과 정비사, 정비사의 지인 등 5명이 숨졌습니다.